매일 주님과 함께. 호세아 십 장 십이 절 말씀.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농사를 잘 지으려면 때를 잘 알아야 한다. 논농사의 경우 논에 물을 언제 대야 하는지, 모내기를 언제 해야 하는지, 언제 수확을 해야 하는지에 따라 농사의 성패가 갈린다. 아무리 좋은 씨앗을 가지고 있더라도 씨를 파종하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 씨앗이나 모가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도록 논과 밭을 갈아주는 것이다. 땅을 갈지 않고 씨를 심거나 적절한 시기에 물과 햇빛이 제공되지 않는다면 논과 밭에 아무리 좋은 씨앗을 심었더라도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없다. 내 마음도 마찬가지이다. 내 마음의 밭을 굳은 상태로 방치해 둔다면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심으려 해도 그 말씀이 뿌리를 내릴 수 없다. 내 마음의 밭은 하나님만이 갈아주실 수 있다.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하나님, 하나님을 찾음으로 내 마음의 묵은 땅이 갈아엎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